안녕하세요. 지프 읽어주는 혁입니다. 오늘이 제 출고 차량은 관리하기 어렵지만 먼지가 묻고 기스가 나도 멋있는 블랙 색상 글래디에이터고요. 고객님께서 어떤 튜닝 하셔서 출고 받으셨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우선 고객님들께 비교해 드리기 위해서 왼쪽에 순정 글래디에이터 준비해 보았고요. 오른쪽은 고객님께서 출고 받으신 튜닝 글래디에이터입니다. 그럼 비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순정 글래디에이터를 보시면 우선 앞범퍼에 기본 순정 범퍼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앞에서 보셨을 때 엄청 심플한 모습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측면부에서 보시면 범퍼가 많이 튀어나와 있어서 많은 분들이 오리주둥이 범퍼라고 하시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많이 튀어나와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 고객님께서는 이 범퍼가 싫으셔서 짠! 이렇게 미국 순정 범퍼인 북미형 범퍼로 장착하셨고요. 북미형 범퍼의 경우 앞에서 이렇게 보시면은 순정 범퍼보다 라인이 슬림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측면부에서 보셨을 때 기존 순정 범퍼보다 약 십 센티미터 정도 안으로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북미형 범퍼에는 기존 순정 범퍼에 없던 견인 후크가 범퍼 위쪽에 두 개가 볼록 튀어나와 있습니다. 이 견인 후크는 레드 색상과 블랙 색상 둘 중 하나로 고르실 수가 있고요. 고객님께서는 통일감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블랙으로 결정해 주셨습니다. 여섯 개의 전방주차 감지 센서의 경우 기존 순정 범퍼에서 탈거한 다음 북미형 범퍼에 이식해서 사용하는데 이상 없는지 잘 확인하였고요. 북미형 범퍼를 자세히 보니까 저 튀어나온 견인 후크가 소 뿔 같은 모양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고객님께서 휠도 바꾸셨는데 휠 한번 비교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존 순정 휠은 십칠 인치 메탈릭 그레이 휠이 적용되어 있고요. 머드 타이어와 잘 어우러져서 기존 순정 휠도 멋있습니다. 하지만 고객님께서는 모파 beadlock 휠에 꽂히셔서 이렇게 멋진 십칠 인치 모파 beadlock 휠로 장착하셨고요. 모파 beadlock 휠의 경우 멋도 멋이지만 사실 엄청난 기능이 숨어 있습니다. beadlock 휠은 오프로드 시 타이어가 탈거되는 걸 방지해주는 특수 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왜 오프로드 시에 타이어랑 휠이 이렇게 분리가 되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있는데, 평상시에는 on-road 때 이렇게 빵빵하게 다녀야 되고요. 오프로드 시에는 접지를 위해서 일부러 타이어 공기압을 많이 빼서 접지를 향상시켜 주거든요. 근데 이제 그렇게 되면은 아무래도 타이어 공기압이 많이 없기 때문에 타이어와 휠이 분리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이 링과 그리고 이 휠 사이에 타이어 볼트를 단단하게 결속시켜서 낮은 타이어 압에서도 주행 안전성을 강화시켜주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고객님께서는 오프로드는 안 하시기 때문에 스타일리시한 이 링과 그리고 이 이십오 개의 볼트들이 멋있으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안에 휠이 블랙으로 돼 있어서 아주 멋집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튜닝이 팔십 퍼센트는 휠 타이어가 먹고 들어간다고 생각하는데 진짜 측면부에 엄청난 포인트가 되는 것 같습니다. 기존 사이드 미러는 이렇게 무광 블랙으로 되어 있고요. 고객님께서는 이렇게 포인트로 크롬 사이드 미러 커버를 장착하셨습니다. 이렇게 보셨을 때 다 검정인데 고객님이 크롬 사이드 미러가 엄청 눈에 튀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면부와 측면부에 썬팅이 초록초록한 빛이 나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고객님께서 글라스 틴트의 선셋이란 제품으로 요청하셔서 제가 서비스 해드렸습니다. 이렇게 선셋 필름은 뭔가 초록초록한 느낌이 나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원래 기본적으로 많이 하신 썬팅은 이렇게 그냥 검정색입니다. 검정 썬팅, 그리고 반사 필름인 초록 썬팅, 그리고 썬팅 안 한 모습. 썬팅 같은 경우는 솔직히 이 초록초록한 느낌을 싫어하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 기호에 맞게 선택해 주시면은 제가 열차단 잘 되는 썬팅으로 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실내도 변신했는데요. 실내가 어떻게 변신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를 보시면 글래디에이터는 루비콘 기반이기 때문에 이렇게 대시보드가 강렬한 레드 색상으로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강렬한 레드 색상으로 되어 있어서 아기자기하고 귀여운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는데, 고객님께서는 이 레드 느낌이 싫다고 하셔서 이렇게 멋진 사틴 블랙 색상으로 wrapping하셨습니다. 갑자기 글래디에이터의 대시보드가 이렇게 블랙 색상으로 바뀌니까 아기자기하고 어른들이 장난감 같은 느낌에서 뭔가 세련되고 고급스러워진 느낌입니다. 솔직히 이 대시보드 같은 경우에는 개인 취향이시기 때문에 고객님들께서 뭐 굳이 레드에서 검정으로 바꾸실 필요는 없습니다. 고객님께서는 롤 게이지에도 모파 손잡이 장착하셨고요. 그리고 이 모파 손잡이는 일 열 운전석 조수석, 이 열 운전석 조수석에 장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따로따로 구매하실 수도 있고요. 일 열과 이 열이 호환되지 않기 때문에 잘 보고 사셔야 합니다. 오늘 저와 함께 지프의 엄청 멋있는 픽업트럭인 글래디에이터 블랙 색상 순정 차량과 튜닝된 차량 비교해 보았고요. 영상을 보시고 글래디에이터의 마음이 쿵쾅쿵쾅 하신 분들은 지프 읽어주는 혁이한테 연락 주시면 십이월 강력한 할인 혜택과 서비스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러면은 안녕히 계세요.